넷플릭스 지원 국가 여든 세개 국가 운데 예순 여섯 개 나라에서 1위를 차지하면서 뜨거운 흥행을 이어가고 있는 오징어 게임입니다. 아저 상금이 대충 얼마나 되나요? 모든 공정원 게임을 위해서 개인 게임 정보는 사전에 공개할 수 없습니다. 이건 게임일 뿐입니다. 게임의 규칙만 잘 지키면 약속된 상금과 함께 무사히 이곳을 나가실 수 있습니다. 우리 한국 실정이 오징어 게임 실정이야 영화의 세트장이 한반도야. 남을 죽이지 않고 모사는 이런 최악의 경쟁 체제 들어와 있어지고 목숨 걸고 살을 필요 없다. 그냥 내만 찍어라. 그러면 내가 이런 식이다. 야 죽을 필요 없다. 내 이름 주마. 예. 오징어 게임 인기고 허경영 씨가 여기에 또 가세를 했습니다. 근데 손석장. 네. 저희가 사실 지난주 금요일에 아. 어... 일반 시민의 휴대전화 번호가 노출이 돼서 이게 좀 많이 문제가 됐다라고 했는데 허경영 씨가 이 노출된 번호를 1억 원에 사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허경영 후보가 참이 어떤 뭐랄까요? 이 감각이라고 할까요? 어떤 <laughs> 이슈에 그러면 살짝 이렇게 올라타면서 홍보하는 그 감각이 좀 어, 탁월한 측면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에 어떻게 보면 좀 황당하기도 하지만 이 허경영 후보가 갖고 있는 저런 부분들이 또 젊은 세대들한테 상당히 또 재밌게 받아들여지는 그런 측면도 있거든요. 지금이 우리 한국 실정이 오징어 게임 실정이야. 진짜야. 지금 우리 한국 실정이 이 거기 영화의 세트장이 한반도야. 정말이야 여기가 지금 네. 그 살아남기 위해서 지금 몸부림치는 거지 남을 죽이지 않고 못사는 이런 최악의 경쟁 체제에 들어와 있어 지금 네, 네. 어, 직장 하나를 놓고 말이야 막 수백 명이 달들 붙어 싸우는 아, 이런 형국이야 네. 빵 하나 갖다 놓고 말하자면 어? 네. 그래서 이 넷플릭스가 코리아가 지금 그 넷플릭스야. 아 오징어 게임이 이미 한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그렇지 곳에서... 한국의 실상이 오징어 게임이 지금 벌어진 거야. 아, 네. 먹물 먹물이 터지는 거지. 네. 어, 그 속에서 살아남는 자. 네. 그렇잖아 네. 그런데 내가 거기에 단비를 뿌려주잖아 시원하게 네. 목숨 걸고 싸울 필요 없다 그냥 내만 찍어라 그러면 내가 <laughs> 1억 준다 네, 네. 죽을 이유가 없다 야 죽을 필요 없다 내 1억 주마 왜안 어. 그래, 그래 오징어 게임 말고 허경영 게임 하라 이, 이 그렇지 있는... 50%만 나오면 은나 그냥 돈 1억씩 주마 오징어 게임은 확률이 너무 없어 허경영 게임은 확률이 100%야 찍기만 <laughs> 100 하면 100% 돈이 나와 네. 그 그래, 이걸 학생들한테 제시했다는 건 어마어마한 일이야 그 넷플릭스 그 오징어라는 영화가 네. 하늘에서 허경영을 위해서 만드는 줄 알아. 음. 그리고 히트친 것도 허경영, 백궁에서 히트치기 한 거야. 아. 그리고 추석날 허경영이한테 아들을 맞않놨어허경영 게임이 착! 그걸 올라타는 거야. 네. 어느 정신이 올라탔노? 네. 내가 올라탔지. 네. 이미 허경영 때문에 만들어서 내려온 영화야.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세계 1위가 올라가고 2위가 올라가는 거야. 아. 그것이 한국의 실상을 보여준 거야. 음. 그러면 그 영화가 나오는 것은 흑행령 때문에 나왔다. 왜? 최고 이익을 보는 자는 나야. 지금은 여러분이 몰라요. 좀 있어 보래 그래? 난리 굿나, 난리 굿나. 회원들이, 뭐, 국민 애들이 한 500만 명이 들어올 때는 아니야. 난리나. 이거 어째서 이게 500만 명이 흑행령 게임에 들어오냐, 지금. 그러면 내가 500만 표는 얻어난 거 아니야. 네. 천만 명이 들어왔다. 천만 표 얻어놓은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뒤집는 것도 매력이 있잖아, 그죠? 우리의 젊은이들이 한번 현명을 일으켜볼 필요가 있잖아. 우리의 20대들이, 30대들이 저력을 한번 발휘해볼 필요가 있잖아.